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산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이 됐죠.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탄핵이지 아니냐, 탄핵을 인용하냐 기각을 하냐, 요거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할 것 같아요? 탄핵이 인용될 것 같습니까? 기각 나올 것 같습니까? 대통령의 계엄령이라는 거는 통치행위로서 할 수 있는 거냐? 이 문제인데 과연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뜬금없이 계엄령이 내려졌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리고 이 계엄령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이 국회로 못 들어가도록 어떻게든 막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계엄령에 어떤 뉴스 채널에서는 12.3 내란죄 이렇게 얘기하고, 다른 데에서는 아직 내란죄 판단 안 했다, 수사기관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란죄의 우두머리로 윤석열을 기재하고 그 윤석열을 기점으로 해서 군 인사들을 흔히 막말로 얘기하면 조졌다, 조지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지금 상황이 그래요. 그런데 제가 늘 얘기했듯이 큰 틀에서 들어가야 된다. 이거는 왜 윤석열이가 계엄령을 내렸냐, 그리고 그 계엄령에 대한 부작용을 보수 우파 전체에다가 뒤집어 쓰셨는데 그거를 부정선거 옹호론자에서 넣었단 말이야. 저 같은 경우에는 보수 우파 진영에서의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부정하는 사람이거든요. 부정선거 아니다라는 그런 입장이 있는데, 과연 그러면은 윤석열이가 왜 이런 짓거리를 했냐? 그럼 평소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증거를 모으고 있었냐? 그런 것도 아니었어. 부정선거에 획기적인 증거가 발견이 돼서 그걸 가지고 계엄령 내려도 문제가 될 텐데, 본인의 대통령이라는 직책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에 대한 증거에 대한 거 괜히 그냥 선관위 서버가 이상하다, 요걸로 했다가 이게 12.3 내란죄라고 뉴스 보도까지 나오게 된 상황에 이르는 점 봤을 때는요, 저는 큰 틀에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뭐냐, 대한민국이 개헌을 하는데 그 개헌의 최종 어떤 뭐 개헌을 하려는 사람들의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 어? 히틀러가 러시아 쳐들어가고 프랑스하고 영국이랑 전쟁하고 뭐 목적이 있었을 거 아니야. 세계 정복이라는 거. 그치? 그런 것처럼 개헌파들의 목적이 뭘까? 이 사람들이 분명히 개헌을 하자고 튀어나오는데 개헌의 목적이 뭘까라고 할 때요. 제가 방송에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한반도의 친중화입니다. 중국화. 지금 트럼프 이제 이취임식 하겠죠. 그쵸? 그리고 시진핑, 저기 중국의 시진핑, 러시아의 푸틴, 북한의 김정은, 악의 축이라 하면은 이 북중러? 이렇게 부르나요? 북중러라 부르죠. 이 얘네들의 최종 대한민국에 대한 입장문이 뭐냐? 친중화예요. 대한민국의 친중화. 친중화 하려면은 헌법을 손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곳곳에서 고정간첩으로서 활동했던 사람들이 이제 다 튀어나와 가지고 이때가 기회다, 라스트 찬스다 해가지고 뭐 하고 있냐? 집회를 하고 있죠. 자, 제가 큰 틀만 얘기할게요. 큰 틀. 우리 보수 우파가 나라가 망가지는 거는요, 크게 내부적인 게 있고 외부적인 게 있어요. 국가로 기준하면은 외부적인 거는 외국의 국가 중에서 강대국들의 침략이겠죠. 그렇죠? 내부적인 거는 내부의 정치적인 기준이 무너졌을 때 그때 대한민국이 비정상화되는 사태까지 오겠죠. 큰 틀에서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수 우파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요, 보수 우파가 어느 순간에 나 보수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부정선거 옹호론자가 되어 있어요. 그쵸? 잘 들어보세요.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아주 큰 틀은 그냥 개헌이야. 개헌하는데 한반도의 친중화를 목적으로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개헌을 할 때 이거 막으려고 했을 때 수단이 되는 게 누구예요? 막으려 했을 때 군부대일 거 아니야. 그 군부대라는 걸림돌이 우리가 친중화가 될 때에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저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지금 군의 수뇌부를 어떻게 합니까? 아까 막말로 표현했듯이 조졌다. 후려치면서 누구 구속되네, 구속영장 넣고 막 그런 짓 하고 있죠. 뭐냐? 개헌할 때 반대될 수 있는 세력이라고 하는 집단이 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군의 명예를 지금 실추시키는 것들을 많이 한다고. 야, 군대에 있는 사람들은 아니 위에서 명령이 내려오면은 명령에 따라야지. 개개인의 군인들이 이게 명령이 헌법이죠. 명령이 헌법이에요. 명령에 따라서 움직였죠. 근데 그런 사람들까지 지금 처벌시키겠다고 검찰 내부, 경찰 내부, 그리고 뭐 공수처 내부, 이런 3대 수사기관에서 군을 아예 후지고 있죠. 왜? 내각제 할 때의 개헌에 걸림돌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쵸? 자, 그 관점에서 보시면요. 보수 우파의 집회를 열 때 우리가 광화문에 모여서 하나님이 보호하사 하나님이 다 지켜줄 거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태극기 세력인데 보수 우파 진영에서 저 종북 주사파라고 할 수 있는 쟤네들 촛불 내란 선동 얘네들을 몽둥이로 잡아야지. 아니 맞불 집회도 안 하고 걔들은 이미 헌법재판소로 갔잖아 이제. 헌재에서 야 윤석열 그래도 빨리 탄핵시켜라 이런 집회로 넘어갔는데 그전에는 이제 국회를 에워싸고 그랬지만은 우리는 저런 세력들에 대해서 맞불 집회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 있다, 우리의 세력도 이걸 증명해야 되는데, 아니 그 수많은 사람들이 촛불들은 단계적으로 해서 하나하나씩 가고 있거든. 가는데 우리들은 광화문에만 모여가지고 그래 광화문에 모여서 광화문만 차지하고 있으면은 보수 우파의 슈퍼챗을 내가 다 가져갈 수 있다. 딱 그 생각밖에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수가 이렇게 타락했구나. 그래 그거를 면밀히 보여주는 거라고. 그리고 이 종북 주사파 세력들을 때려잡는 거는 몽둥이지 하나님에 대한 헌금, 기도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일반인으로서의 정상인들이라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헌법재판소로 촛불 애들이 지금 헌법재판소를 에워싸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앞에다가 집회를 꽝 크게 해주는 거야. 니네들 촛불 들고 모여들, 특히 이제 여성분들 중에서 대북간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는 머리가 비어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 지금 북한, 러시아, 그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있는데 우리 지금 전쟁 중에 있거든요. 그거를 망각을 하고 앞에 눈앞에 스타벅스, 맥도날드 있으니까 세상 다 가진 것 같지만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머리에 깡통만 들어가 있는 쟤네들을 너희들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바로 내란이다. 빨리 집에 돌아가라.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맞불 집회를 통해서 보수 우파가 더 이상 샤이 보수가 아닌 정정당당하게 앞장서서 나갈 수 있는 이렇게 보여줘야 되거든. 그런데 촛불 애들은 저쪽 가서 하고 있는데 우리는 광화문에서 태극기만 들고 그 끝이야.
그 촛불 애들이 무서워하겠냐? 아니잖아. 그리고 촛불 애들이 그 보수 우파 세력이 장 종교만 믿고 종교에 의지하고 그 다음에 맞불 집회는커녕 지들끼리 모여서 지들끼리 아 우리가 애국 보수다 이러고 끝나. 그걸 가장 바라는 게 뭐예요? 종북 주사파 세력들, 촛불 애들, 그리고 김정은 세력들이 보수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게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 당장 해야 되는 거는요, 저 헌법재판소로 이제 헌법재판관들이 공을 넘겨받아서 판단을 하겠죠. 그 헌법재판소 앞에 그 붉은 물결들이 지금 둘러싸서 하고 있다면은 우리의 태극기의 애국 세력들이 거기에 대해서 맞불 집회에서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거 안 해요. 왜 안 할 것 같아요? 무서우니까. 왜 안 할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돈만 걷어야 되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기초연금인가 노후연금인가 그 주머니에 들어온 돈 있잖아. 그 걷어가야 되니까 장 광화문에만 있는 거야. 그리고 윤석열이 탄핵을 당했을 때도 광화문에만 있는 거야. 윤석열 탄핵 당하고 막 사람들 눈물 흘리고 그럴 때에도 촛불 애들은 이미 국회권은 다 끝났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로 갈 거 아니야. 헌법재판소 다 장악했어요. 그 주변을. 그 만약에 윤석열이 탄핵이 가결이 되고 그 가결된 상태에서 헌법재판소로 넘어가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에 인용이 돼버린다면은 그러면은 2개월 안에 대통령 뽑아야 되거든. 그럼 누가 대통령 될 거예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저는 보수 우파 진영에서의 가장 강력한 전사라고 생각하는데 보수 우파 진영 내에서 아 저게 조금 이상하다라는 부분이 보이지 않을까? 뭐가 뭐냐? 보수는 항상 돈을 거덜하게 그런 대상인 것뿐이야. 슈퍼챗 털이용. 그 누구 하나 몽둥이 하나 안 들어. 그 누구 하나 앞에 나와서 헌신을 안 해. 그리고 하나님만 믿어. 그리고 돈만 걷어. 그래서 보수가 망했다고 난 생각을 해. 그리고 우리 보수 전체를 부정선거 옹호론자로 다 만들어놨어. 누가? 윤석열이가. 윤석열의 계엄령은요, 저건 철저하게 개헌을 위한 하나의 스타트거든. 개헌의 포문을 열기 위해서. 이재명이 대통령 되고 나서 개헌을 하든, 지금 오늘 한동훈이가 사퇴를 했지만은 한동훈이 다시 나타나서 개헌을 하든, 일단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있지 않습니까? 보수 진영에서 오세훈 시장 나온다? 오세훈이 서울시장인데 지방선거가 1년 6개월 남았죠. 그쵸? 1년 6개월. 그러면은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으로서 아, 나 시장 안 하고 대선으로 나갈래. 예전에 무상급식으로 해가지고 시장직 내려놨지 않았습니까? 그랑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쪽에서 보수 우파 진영의 대권 후보는요, 오세훈은 사라졌습니다. 홍준표 나오냐? 홍준표는 나이가 많아. 그러면 이준석이냐? 이준석이 대권에 나온다 그러죠. 그런데 이준석이 대권으로 나오려고 할 때 뭐가 필요합니까? 개혁신당과 국민의힘의 당통합이 필요하겠죠. 자, 한동훈이 집에 나갔으니까 이제 이준석이가 당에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이준석이가, 잘 들어보세요. 만 40세가 돼야 대한민국 대통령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만 40세가 되려면 내년도 한 4월달, 5월달 정도가 돼야 돼, 이준석이가. 근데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이 3월달, 4월달 정도 되면은, 자, 대선에 나갈 때 이준석 나이 기준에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우리 보수 우파 진영에서는 이준석밖에 없어요. 그게 난 보이는데. 아니 저쪽에서 이재명 나와. 우리 쪽에 누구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준석이랑 이재명이랑 한판 붙으면 누가 이깁니까? 이재명이 이기죠. 이재명이 사실상 내년도에 대통령이 될 거예요. 전 늘 얘기하잖아. 감옥 갔다 온 이재명이 대통령 된다고. 자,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뭐 할 것 같아요? 개헌을 하죠. 개헌의 목적이 뭐죠? 한반도의 친중화죠. 그렇죠? 그런데 이 미국이 과연 개헌을 허락해 줄까? 대한민국이 친중화되는 것을 눈 보고 바라만 볼까? 이재명이 과연 <laughs> 반중을 할까? 대통령으로서? 친미로서의 활동을 할까? 엄청난 진통이 있지 않을까, 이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요, 뭐 국민의힘 공격하고 국민의힘 당사 앞에 가서 생판 그 욕설은 아니지만은 개판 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집회하고 보수 우파라는 그런 사람들이, 걔네들이 보수 우파의 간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수 우파의 침투한 간첩. 뭐 저기 배현진 사무실 앞에 가서 또 너가 뭐 탄핵에 대해서 찬성을 했니 말했니, 그리고 또 12명의 배신자표가 나왔기 때문에 너에 대해서 또 그런 애들 있죠. 걔네들이 보수 진영 내에 들어온 간첩들이 정확하게 그거 하겠죠. 지금은요, 보수 우파들이 똘똘 뭉쳐나와서 저 헌법재판소에서 야, 윤석열이 탄핵은 되든 안 되든 간에 우리는 부정선거 옹호론자가 아니다. 그리고 니네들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바로 내란이다. 이런 것들을 말을 해줄 수 있는, 강력하게 머릿속에다가 박아줄 수 있는 그런 인물이 필요한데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광화문에 있는 그 어르신들 호주머니 털기에도 바쁘죠. 그러니까 가짜 보수가 진짜 보수인 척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 저기 있는 진짜 좌익들, 진짜 북한 간첩들, 얘네들 이번 기회에 다 튀어나와가지고 뭐 하고 있습니까? 야, 미국을 몰아내자.
미군 철수하자. 이런 구호가 튀어나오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까지의 우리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이렇게 이어지는 보수의 인맥 혹은 명줄이 있는데, 그때 동안 늘 눌러 있었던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저 꼬라지가 나오니까 다 튀어나와가지고 헌법재판소에 다 몰려 있어요. 그와 동시에 언론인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군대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내란죄라고 하면서 군인들에 대해서 군의 명예를 실추시킵니다. 군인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고 있죠, 실제로. 예. 그리고 우리가 늘 얘기하는 헌법기관들조차도 무력화됐어요. 아이, 민주당이라는 정당이 누구 하면은 뭐 탄핵하고 또 누구 탄핵하고 뭐 감사원장 아니면 서울중앙지검장 이렇게 굵직한 사람들, 국가에서 그 업무를 해야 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 수많은 직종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 탄핵이에요. 죄다 탄핵. 그러니까 윤석열이 꺼내든 카드가 계엄령인데 어설픈 계엄령은 오히려 적들의 먹이가 됐다. 그리고 보수 우파 진영의 국민의힘이 똘똘 뭉쳐봤자 이제 90명밖에 안 돼요. 그 사람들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탄핵 저지선도 무너졌는데 그럼 개헌 저지선도 무너지는 거죠. 개헌 저지선도. 지금 이 순간에요. 대한민국이 친미 국가죠. 그쵸? 그런데 우리는 조선인의 DNA를 있잖아. 조선인의 DNA는 명나라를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명나라를 군주제니까 떠받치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요, 중국은요, 대한민국은 어차피 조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친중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러니 저 개헌의 포문을 열고 뭐 어떻게 했어요? 윤석열, 한동훈이 역할은 개헌의 그냥 문을 여는 거야. 그리고 끝이라고 했잖아. 그 사람들이 보수 우파 진영 내에서의 가장 큰 자리를 다 차지하면은 다 문재인이가 임명하고 그 사람들이 배역으로서의 대통령 자리, 당대표 자리 다 가지고 간 다음에 연극이 시작된다 했잖아요. 그 연극의 제목은 뭐다? 개헌이다. 근데 그 개헌은 목적이 뭐다? 대한민국 친중화다. 그 친중화를 위해서 대한민국에 있었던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보수 우파 사람들에 의해서 억눌려져 있었는데 윤석열 탄핵이 된 계기를 통해 가지고 무엇을 했냐? 이 사람들이 지금 다 튀어나와서 헌법재판소 앞에 모여있다. 왜? 윤석열 탄핵이 인용돼야 되니까. 만약에 기각이 나오는 순간에 윤석열은 업무 복귀 바로 해버립니다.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탄핵 인용될 것 같습니까? 탄핵이 기각 나올 것 같습니까? 자, 윤석열이 계엄령을 선포한 건 대통령의 권한 대행으로서 권한이죠. 고유의 통치 개념이죠. 그런데 이제 국회의원들이 못 들어가게 한 거야. 그러면 당연히 탄핵은 인용이 돼서 없어지겠죠. 그런데 저는요, 만약에 탄핵이 기각 나온다면은 저거는 어떤 이유 때문에 기각이 나오냐? 우리 국내에서의 정치 이념 대립이 아니라 미국이요. 야, 너희들 개헌하지 마. 이 뜻이거든. 개헌하지 마. 이거거든. 근데 윤석열의 계엄령을 선포하는 거는 개헌하자는 거거든. 그러니 나는 윤석열 탄핵이 인용될 거 같냐? 기각 나올 거 같냐? 할 때에는 미국의 허락이 있어야 된다라고 판단되는데 미국 허락 없이 계엄령 내렸으니까 그러면은 윤석열은 어떻게 되냐? 아, 저는 탄핵된다고 봐요. 되고 이준석이 대통령 후보로 나와서 대통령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최소한 이준석은 하버드 나왔잖아. 하버드. 미국에서 교육을 받았잖아. 하버드. 하버드. 그러면은 이준석이 대권 후보로 나오려면은 개혁신당과 국민의힘이 뭉쳐야 되는데, 아니 이준석이가 이제 국민의힘에 들어갈 수 있죠. 왜? 윤석열 사라지고 한동훈 없으니까 이제 당대당 통합을 하겠죠. 당대당 통합할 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똘똘 뭉쳤던 그 탄핵파 세력들 있죠. 권성동을 포함해서 장제원을 포함해서 얘네들 이제 다시 모이는 거죠. 다시 모이는 거죠. 저는 정치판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헌법재판소 앞에 가서 저 종북, 주사파, 촛불 내란 선동 세력에 대해서 맞불 집회를 해야 된다. 이게 우리의 위치라면은 위에 윗대가리라고 할 수 있는 정치인들은 쟤네들은 걔네들 몫이야. 내가 볼 때는 얘네들 가지고는 자유통일할 수 없다고 봐. 자유통일할 수 없다고 봐. 지금 국회의원 300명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때에도 얘들의 정신 상태가 썩어 빠졌는데 어떻게 자유통일을 하겠냐. 그런데 지금 한반도가 친중화되는 거에 대해서 미국이 과연 허락을 할까? 저는 안 한다고 봐요. 오히려 개헌을 하려는 자들 있죠. 얘네들 많이 죽을 거야. 나 많이 죽는다고 봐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을 요약을 하자면은 간단하게 정리해서, 지금 우리가 저 광화문에 하나님 믿으세요 요구해서 돈 걷는 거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부정선거에 대해서 윤석열이 한번 부정선거 질러줘서 보수 우파가 전체다가 부정선거 옹호론자가 됐잖아. 윤석열 정도가 됐으면은 부정선거 증거를 가지고 그 다음에 했어야 되는 건데 오히려 보수 우파 괴멸을 만들었다. 그리고 윤석열 한동훈은 개헌의 문을 열기 위해서 들어온 문재인 쪽의 첩자들이다. 그리고 또한 이준석 입장에서는 윤석열 한동훈이 없는 국민의힘에서는 당연히 이준석이 들어간다. 자, 오세훈이 대권 후보로 나오려면은 시장직을 버리고 나와야 되는데 이 정치적인 리스크가 크다. 크다. 그건 오세훈 아니고, 홍준표는 나이가 많다. 홍준표도 대구시장 버리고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보수 우파 진영의 가장 강력한 정치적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전부터 계속 양성을 했어야 되지만은 그 양성한 거에 결과물이 하나도 없더라. 우리의 보수의 대위기는요, 우리 스스로가 자초한 거다. 이렇게 봅니다. 자, 정리는 끝났어요. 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다? 헌법재판소 앞에 가서 맞불 집회하는 거다. 이게 최우선으로 해야 돼요. 그 머리에 텅텅 빈 여대생들, 20대 30대 거기 가서 아이돌 뭐 그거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니네들이 내란 행위를 하고 있는 거다. 지금 대한민국의 위기가 사실상 뭐 건국 몇 주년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세계 2차 대전 끝난 지 100년도 안 끝났어. 100년도 안 됐다고. 지금 중국, 러시아 다 전쟁하고 있죠. 미국, 중국이랑 무역 전쟁하고 있죠. 우리는 추풍낙엽인데 왜 행복한 천국이라 생각하지? 대한민국이. 내가 미국의 전략가가 되든 중국의 전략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했을 때 한반도의 친중화가 가장 큰 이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중을 해야 되는데 그 반중도 어설픈 반중이 아니야. 지금 개헌의 포문을 여는 저들의 세력의 주된 거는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자 이거거든. 그리고 한반도의 친중화가 목적이란 말이야. 이거를 까먹고 뭐 한동훈이 어떻다, 또 누가 무슨 뭐 했다, 그런 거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